십이월 칠일 방송입니다. 지금 현재 제주, 어, 대정읍 모슬포항 서쪽 방파제를 보고 계시는데요. 이 방파제를 들어오는 데는 차량도, 어, 간헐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. 이 코스를 이렇게 보면 아주 멋진 코스입니다. 일 킬로미터 한 이백 정도 되는 거리인데요. 걸어서 들어오시면서 모슬포항의 모습, 또, 어, 제주 제 끝 남단의, 어, 망망대해를 바라볼 수 있는 관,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. 어, 멀리 날 좋을 때는 지금도 보이기는 하지만 등대 뒤쪽으로 가파도 마라도가 다 보입니다. 맑은 날에는 그럴 정도로 상당히 전망이 좋은, 어, 등대가 되겠습니다. 서쪽 방파제입니다. 모슬포.